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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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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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가! 가! 살려야 돼. 안쪽 내려와, 빨리 내려와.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일어나, 빨리 나와야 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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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빠졌잖아.
빨리 들어가.
하원 해봐, 하원아, 네 거야. 하원 해봐.
해, 하은아 해봐. 괜찮아, 해봐.
너 연결.
그렇지, 그렇지. 슈팅. Good. 한 번 더 우준.
해, 왔다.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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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민. 볼이 빠졌잖아요. 아니, 나 볼이 빠지고 난 다음에.
잘한다, 잘한다.
주하나, 사이드로 빠져나와야 돼.
얼굴 나오게 해줄까?
주하나, 주하나.
야, 강준, 강준, 너 내가 그렇게까지 올라가라 그랬어?
그러면 유튜브에 네 얼굴이 나와.
자, 준비해, 지호야, 준비해.
돌려버려.
주하나, 너 올라가도 돼. 하은아, 너 올라와도 돼. 준비해, 가. 어디라, 하은이 거, 하은이 거, 하은이 거, 하은이 거. 그렇지, 쳐, 쳐. 해, 가.
유튜브에 안 나오는.
해, 그렇지. 하늘이가 차.
니가 혼자. 골 넣는 거 찍었어?
더 앞에야, 더 앞에야, 하늘아, 더 앞에야, 더 앞에, 더 앞에야, 더 앞에. 오케이, 그만, 그만. 골대에 붙여, 골대. 하늘아, 넘어가도 되니까 그냥 공 아래만 팡 차, 알겠어? 넘어가도 돼. 하늘아, 하은아, 골대로 들어가, 골대로 들어가. 거기서 하늘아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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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가.
그렇지.
너 빨리 해, 빨리 해야 돼, 빨리.
자, 조용히 하세요. 주하나, 안쪽.
가.
안쪽 받아야 돼.
주원아, 올라가지 말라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사이드로 와야 돼. 사이드로 와야 돼. 사이드로 와야 돼. 사이드로 와야 돼. 누나 사이드로 오라고. 아, 또 해, 또 해.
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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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따라가. 그, 그렇지. 하은아, 네 거야. 네 거야. 몸싸움해. 그렇지. 안쪽. 한 번 더, 공봐. 그렇지.
에이, 에이. 에이, 선수전. 또 예성이가 붙여. 예성아 붙여, 빨리 붙여, 빨리, 빨리.
공봐, 지호야, 공봐. 앞에서, 앞에서.
해, 해, 또. Good. 어, 터치, 터치. 해, 위에서, 위에서. 예성 위에서.
주하나, 사이드로야, 사이드로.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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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가운데 아니야.
연결, 연결, 연결.
하늘이가 찾아.
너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골대 붙이면 돼. 우준아, 좀 더 내려오자, 좀 더 내려오자. 해봐. 하은아, 들어가, 골대로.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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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킥, 빨리, 킥.
우준아, 내려. 준비해, 준비해.
나, 예성이 가.
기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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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그렇지. 컨트롤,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해줘야 돼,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그렇지. 한 번에. 왜? 유한 살려봐. 유한 해봐. 따라가야 돼. 아니, 뒤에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와. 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컷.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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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니까.
또 와, 또 와, 해! 해, 해, 해! 또, 또 가져와, 가져와! 빨리 해, 빨리! 빨리 내려, 또, 또! 또 해, 또, 또! 또 해, 또! 계속 전방 압박해! 계속 프레싱해, 계속! 가!
기다려, 천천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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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또 가!
준비해, 기백 준비해. 기백이 거, 기백이 거, 기백이 거, 기백이 거. 그렇지. 반대 강하게. 살려봐. 해야 돼. 우준 수비해야 돼.
가자! 저 내려!
기백아 아니야. 기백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기백아 던져. 아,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하온아, 더 가까이 와. 기백아!
해, 해, 또 해, 또 해!
기백아! 하온아! 가까이 가, 가까이 가. 머리 좀 넘기라니까.
가자, 가자!
나가야 돼. 강하게 나가야 돼.
가자!
그렇지. 유한 살려봐.
또 연결!
나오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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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한 번 더 공방.
또 이겨내, 또!
올라가게. 따라가. 그렇지, 사이드로. 그렇지.
또 빨리 던져! 빨리 던져! 파울 조심, 파울 조심, 파울 조심! 제이 던져, 제이 던져, 제이 던져! 앞으로 해! 한 번 더, 제이, 제이, 제이!
우진, 우진, 우진! 우진 십구 번.
빨리 던져, 하준이! 자, 예성이가 해, 예성이가! 예성아, 예성아! 진짜. 됐어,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형 가져오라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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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가, 가, 해, 또 해, 또 해! 얘들아, 포지션! 포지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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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기다려. 더 올라와, 지어, 더 올라와.
얘들아, 얘들아, 십 분 이상, 십 분 남았어, 십 분!
준비해.
할 수 있어!
하온아, 준비해야 돼. 거기서.
제이야, 제이야, 킥, 킥, 제이 킥, 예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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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제이!
지훈아 안쪽 들어와. 지훈아 안쪽 들어와. 지훈아 안쪽 들어가.
지훈아, 지훈아, 일로 가.
민규 안쪽 들어가라고. 됐어.
승진 받아간다. 컷, 컷.
또 가, 가, 가!
안 하고 잡아야 돼. 그렇지.
코너, 코너. 은준, 은준, 은준!
올려, 올려, 올려. 여기까지 올려, 올려.
또 연결. 가, 가, 가! 도윤이 가, 도윤이 가, 도윤이 가. 도윤이. 발, 발 떼지 마, 발 떼지 마. 앞에 봐, 앞에 봐. 해.
야, 우준아 해봐, 해봐, 우준아 해봐. 하온이, 네가 해봐.
해. 해봐. 연결! 바로! 은준!
우준아, 우준아, 우준아. 따라, 해, 앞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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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번에. 그렇지. 지훈아 반대야. 아, 왜 안 가는 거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지훈아 내려가, 지울 거, 지울 거. 이게 나가. 그렇지. 그렇지. 지훈아, 지훈아. 한 번 더. 우준아 와야 돼, 우준아 와야 돼. 우준아 와야 돼.
연결, 연결!
와야 돼, 우준아.
가!
주한이가, 지훈, 그렇지. 지훈 네 거야.
도윤이 해, 도윤이!
네가 해봐, 네가 해봐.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슈팅. 한 번 더, 한 번 더 가. 안 나가잖아, 안 나가잖아.
잡아, 위에 잡아, 잡아. 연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야 돼. 하나, 하나 네 거야, 하나 네 거야, 하나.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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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거기서 해야 돼. 하나 여기 와야 돼.
연결, 연결, 연결.
하나 여기 와야 돼. 하나 여기 와야 돼. 거기 와야 돼. 뒤 따라, 뒤 따라, 뒤 따라가. 뒤 따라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또 위에서 얘들아 괜찮아. 위에서 해, 위에서. 아니 위에서 하라고 하지마. 위에서, 위에서. 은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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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준 사이드.
아, 또 와야 돼, 우준아. 반대. 지훈아 달려, 사이드로 달려, 사이드로 가. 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해, 해.
하나 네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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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준이 해.
한 번 해, 한 번 해. 그렇지. 가, 지훈아, 지훈아 가, 지훈아 가, 가.
또 빨리, 빨리.
하나 네 거다, 하나 네 거다, 하나 네 거다, 하나 네 거다. 응, 하나 가야 돼. 따라가야 돼. 뒤에 멘트, 하나 뒤에 멘트, 뒤에 멘트. 강하게 줘, 강하게 줘. 해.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해.
빨리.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왜, 왜, 왜?
가까이 와야 돼, 하나 가까이 와야 돼. 넘겨.
아, 이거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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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체크 좀요. 시간 체크, 시간. 선생님 시간이요, 시간 체크요.
사이드 강하게 빠져.
맞았어, 맞았어?
하준아, 하준아, 더 강하게 해야 돼.
뭐야, 뭔데? 왜, 왜, 왜? 맞았어?
수환아, 적극적으로 뛰어. 좁혀, 좁혀. 좁히라고 안으로 가라고 정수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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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현! 내려, 내려.
하온아! 하온아 내려와서 받아줘야 돼. 하온아 내려와서 받아줘야 돼. 던져. 자, 너 해. 잡아. 그렇지, 한 번 더. 안 나오게, 못 나오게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안 나가잖아, 안 나가잖아. 또 위에서, 또 위에서, 또 위에서, 위에서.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사이드 봐. 하준아, 내리지 말라고, 내리지 말라고. 더 올려, 더 올려. 하준아, 더 올려.
뛰어, 가, 가, 가. 수환아 해봐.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반대, 반대. 끝까지. 그렇지, 해봐. 거기서 해봐. 뒤에 하늘이, 뒤에 하늘이. 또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 수비해. 현재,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벽, 네 명, 벽, 네 명, 벽, 네 명.
하늘아, 하늘아.
수환아, 수환아, 수환아. 준비해야 돼. 준비하자, 다 준비하자.
에, 에, 플레이.
준비하자, 준비하자. 우준아 준비해야 돼.
은준 때려, 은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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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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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때리라고. 아,
우준이 아빠.
따라가야 돼, 수환아. 따라가야 돼.
거기서 뭐?
따라가야 돼. 툭 건드려. 컷, 컷, 그렇지. 나와줘야 돼, 나와줘야 돼, 하나. 또 와, 또 와, 또 와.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따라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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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 에이!
아, 이거는 잖아요.
은준이, 은준이, 은준. 야,
이렇게 해도 넘어지는데. 서 있는데.
주아, 주아.
야야야, 우가. 이거 봐줘, 봐줘. 예성아, 예성아, 골대로 강하게. 또 가, 또 가, 또 가. 또, 또, 또 해.
그렇지.
수아나, 수아나, 수아나.
해, 우진아 해. 우진아 가야 돼.
움직이 와야 돼.
붙어야 돼. 그렇지, 마무리.
아, 저 걸렸다.
아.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수아, 뒤에, 뒤에도 있어. 수아나, 뒤에도 있다고.
정수환 패스해. 야! 아, 패스 좀 잘해.
준비해, 하늘아 준비해. 수아나 준비해. 유준아 준비해. 수아, 하늘아 네 거다. 하늘아, 하나 네 거야. 길게 던진다.
우원아, 윤준아 좀 뒤로 나오겠다.
너 가.
나가면서 쭉 가야 돼.
올려, 올려. 하운이 해, 하운이 해.
하온아,
그렇지.
아!
하온아, 하온아, 골대로 바로 차봐. 어?
아니, 하온이가 찰 거야.
아니, 하온아 찰 거야. 하늘아, 길게 나오는 이거 한 번 차봐. 나오는 거 리턴.
아니야, 아니야. 앉아있어. 똑바로 앉아있어요.
수아나, 차면 들어가. 수아나, 수아나, 수아나.
건드려.
그렇지. 한 번 더.
앞으로, 앞으로.
아, 너무 세.
아이, 수환아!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백패스를 할 거면 정확히 줘야지.
앞으로. 올려, 올려, 올려.
왜 거기 아니잖아요.
올려, 올려, 올리라고.
내가 준비해, 하온아, 내가 준비해. 수아나, 수아나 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음에 더 들어와야 돼. 반대, 사이드로. 자, 뒤에, 뒤에. 사이드로 나와야 된다고, 사이드로. 왜? 왜?
받아줘라.
다운, 다운, 다운. 네가 미리 나가야 돼. 오케이. 천천히 해, 하온아. 하온아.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기다려. 오케이. 아이, 사이드 내주면 어떡해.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에이!
에이!
아이! 아니, 아니, 팔을 쓰자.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빨리 차, 일 번, 일 번!
나오면서 하늘아. 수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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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환이. 수환이 해봐. 자, 준비해, 우주야, 준비해. 하늘이 거, 하늘이 거, 하늘이 거. 줘, 줘.
가자, 신발, 신발, 또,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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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네, 네, 네. 라인 봐주세요. 라인, 라인, 네, 라인. 준비해, 수환, 준비해.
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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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이 받아, 도현이 받아.
따라가, 도망가, 도망가.
가야 돼, 해봐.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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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인사드리고 와, 인사.